로미쌤 뭐 하세요?
뿌리펌해요.
뿌리펌이에요? 뿌리 빵빵 뿌리펌?
제대로 살려보자. 빵빵.
어디서 왔어요?
창원에서 왔어요. <laughs>
<laughs> 창원에서 여기 멀지 않아요?
네, 완전 멀어요. <laughs>
예, 그냥 진짜
4시간 걸리셨대요, 4시간.
뭐 타고 왔어요?
버스 타고 왔어요.
아, 진짜 버스 4시간밖에 안 걸려요?
네, 그렇더라고요.
별로 안 걸리네요.
좀 많이 걸렸다고
멀리서 멀리서 와줘서 고마워요.
<laughs> 고마워요.
네.
완전 웃겨.
안녕.
뿌리펌을 다 말았어요.
말았어요.
우리는 케어를 바를 거예요. 웃기죠?
네.
로미쌤 오늘 뭐 할 거예요?
오늘요? 가로수길 갈 거예요.
가로수길 가서 뭐해요?
카페에 갈 거예요.
카페에서 뭐해요?
커피 한 잔? <laughs>
커피 한 잔?
커피 한 잔?
이거 술 아니에요?
한 잔 해야겠어.
좀 이상한데?
한 잔이면 가잖아요.
한 잔 해야겠어. 갈래? 한 잔 해.
안녕.
안녕하세요.
지금 뭐해요?
중화. 중요한 작업입니다. 배고파서 초콜릿을 먹었어요. 머리가 다 끝났네요. 너무나 이쁜 걸. 밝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리네요.
뿌리 많이 살았어요?
네, 빵빵합니다. 아까는 팍 눌렸었는데 들어올 때랑 나갈 때 틀려지는 거죠. <laughs> 좋아, 좋아. 오늘 어디 갈 거예요?
옷 사러 갈 거예요.
옷 사러 갈 거예요? 많이 이쁜 것도 사야겠다. 제일 좋을 때야 지금. 안녕.
아니.
밝은 게 더 이쁘네요. 어두운 거보다. 염색으로 되게 잘 나왔다. 네.
끝났어요. 영업 끝! 지금 마감 중입니다. 우. 오늘 하루도 정말 바쁜 하루였는데요. 앞으로도 바빴으면 좋겠네요. 돼지갈비 먹으러 갈 거예요. 저희 매장 옆에 오픈한 갈비집인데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한번 가볼까요? 오, 추워! 너무 추워! 돼지갈비. 여기 돼지갈비 4인이요.
네, 알겠습니다.
맛있다.
제가 가져오는 거예요?
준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?
이거 뭔데요? 이거 쌈장 아니에요?
쌈장하고 찌개된장이에요.
이거 왜 그냥 주는 거예요, 근데?
여기 오픈해서 그죠?
새로.
저희 저기서 매장하고 있어요, 바로 옆에서.
짱! 희정쌤이 쌌어요, 오늘. 미용실이요. <laughs> 네네네. 로미살롱이요. 네. 안녕히 계세요. 희정쌤 잘 먹.